나는 요나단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청년이 함께 도박장으로 그렇게 가다가 길가에 있는 예배당 정문 곁에 이런 설교 제목을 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설교 제목을 보았습니다. 한 청년이 강한 죄의식을 느껴서 아, 교회에 가, 교회에 가야겠다, 교회 가고 싶다라고 하면서 같이 가던 친구에게 말합니다. 같이 교회 가자. 그랬더니 한 친구는 도박장으로 가고 한 친구는 교회에 갔다고 합니다. 삼십 년이 지났는데요. 감옥에서 신문을 보던 한 친구가 울고 있었습니다. 신문 일면에 실린 기사가 뭐냐면 그날 대통령에 취임한 미국 대통령 클리블랜드에 관한 그런 기사였습니다. 삼십 년 전에 도박장으로 가지 않고 교회에 갔던 그 청년이 바로 미국의 대통령 클리블랜드였다고 합니다. 결정적인 선택의 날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최상의 선택을 위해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매번 선택의 기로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올바른 선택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늘 집중하고 그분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을 할 때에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하게 되고 참 신앙인으로 살아가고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주변에 많은 믿음의 크리스찬들이 조언하고 충고하는 것도 우리가 참고해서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실존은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선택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가 이렇게 남긴, 남긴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삶은 출생과 죽음 사이의 선택이다. Life is choice between birth and death. 출생과 죽음 사이에 우리의 삶은 매번 선택의 삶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아침에 우리가 씻고 교회에 나올, 나오는 것도 우리의 선택이라는 거죠. 선택을 잘 해야 하는 또한 이유가 하나 있는데요. 선택을 한다는 것은 또 다른 하나를 버린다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잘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선택한다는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선택했다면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죄악의, 세상의 죄악에 우리가 단호하게 그것들을 거절하고 거부하고 버려야 한다는 것이죠. 버리지 못한다는 것은 탐욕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세상을 선택하겠다. 이건 탐욕이라는 거죠. 탐욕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두 가지를 다 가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과식을 하면서도 건강하고 날씬해지겠다 하는 것은 탐욕이라는 거죠. 과속을 했는데 내가 안전한 운전을 해야지 한다는 것도 맞지 않는 말입니다. 공부를 안 했는데 내가 좋은 학점을 받겠다 하는 것도 욕심이고 탐욕이라는 거죠. 하나를 선택한다는 것은 반대급부에 있는 하나를 버린다는 그런 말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요나단이 등장하는데요. 요나단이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까지 도달했는데요. 잠시 저번에 십삼 장을 살펴보면 사울이 왕이 되었고요. 그리고 골칫거리인 눈의 가시거리인 블레셋과 전투를 하게 됩니다. 이전에는 작은 전투였지만 국지전이었지만 지금은 전면전으로 큰 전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갑작스러운 전쟁에 당황한 나머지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번제와 화목 제물을 자신이 드려, 드리는 실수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은 버림받았다라고 그렇게 저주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사울과 결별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을 따르던 군인들이 다 도망가고 숨고 해서 남은 군인이 병사가 육백 명밖에 되지 않았다라고 우리가 십삼 장에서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전쟁이 치열하게 일어나는 상황에서 오늘 십사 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울의 아들 요나단의 첫 마디가 그의 성경에 나온 그 성경에 나온 그 사울, 사울의 아들 요나단의 첫, 첫 마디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성경에 사, 사, 요나단이 등장하고 첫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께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요나단의 첫 육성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건너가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 편으로 우리가 건너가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등장에서 첫 마디를 혹시 기억하십니까? 사울이 나와서 직접적으로 육성했던 첫 마디가 있습니다. 아버지께 돌아가자. 돌아가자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오늘 사무엘의 아들, 아니 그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건너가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무기를 든 소년과 함께 자신의 진영 산 기슭을 내려와서 다른 편 블레셋 진영 산 기슭을 타고 올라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풀에 숨고 들에 숨고 도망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스라엘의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서 그것을 박차고 우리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건너가자. 건너가자는 의미는 뭐냐면 저기 블레셋 진영에 가서 싸우자는 의미지 않습니까? 요나단의 선택이 매우 무모하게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선, 허락하신 이스라엘 땅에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이 설치는 것을 도저히 볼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요나단이 고백을 합니다. 어떤 고백이냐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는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어쩌면 되게 무모해 보이는 요나단의 행동입니다. 근데 이것은 인간적인 생각과 면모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분명히 요나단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과 신앙에 대해서 나왔다는 그런 말씀인 거죠. 왜냐하면 그들이 블레셋을 이야기할 때 그들은 할례받지 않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어, 이 전쟁은 민족과 민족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전쟁임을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 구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은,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라고 그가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무기든 수하에게 이야기하면서 우리 둘이라도 건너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말과 군대의 숫자로 전쟁의 승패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뢰를 하고 하나님의 믿고 따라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승리가 주어진다는 것을 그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구절이 바로 육 절 말씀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면서 너무나도 불편하게 느낀 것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없다라고 생각하고 가지고 있는 돈과 명예와 또 여러 가지 스펙, 실력으로 그것들을 자신들을 뽐내고 그것이 곧 명예고 실력이고 그것이 곧 힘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가운데 우리가 그렇지 않다. 창조주 하나님만이 우리가 신뢰의 대상이고 그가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는 분이다라고 고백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왜냐, 왜냐고요? 두렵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논리는, 세상의 시대 풍조는 돈과 힘의 논리로 이루어져 가는데 하나님의 원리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말과 무기와 돈과 힘에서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요나단의 고백이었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 세상이 두려운 것은 뭐냐면 현실을 보고 늘 마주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전쟁은 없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과 경제적인 전쟁과 우리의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전쟁에 속하지 않습니까? 세상이 나보다 크게 느껴질 때가 참 많습니다. 나 한 사람이 감당하기에 세상은 너무나도 크게 보이고 내가 그것을 정복하기 어렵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당장 해야 할 일, 앞으로 이루어가야 할 일들이 많은데 산을 하나 넘었더니 그 뒤에 보이는 산이 더 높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좌절하고 넘어지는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고 믿고 나아갈 때에 이러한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날마다 이김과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질 줄 믿습니다. 사실 현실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간 대로 다 풀리고 내 마음먹은 대로 다 되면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마치 필요 없게 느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믿음을 발동시킨다면 세상을 조물조물 만지시고 운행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의 눈으로 우리 삶 가운데 느끼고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요나단처럼 무모하게 보이는 오늘 본문이 더 이상 무모하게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 딸랑 하나랑 무기든 소년 한 명, 두 명이 적군에 뛰어 들어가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라고 했는데요. 어두운, 어두운 밤, 등이 없는 그런 밤거리가 무섭고 두렵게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밤에도 우리가 잘 보이는 적외선 그런 고글, 안경을 착용하면 잘 보이는 것처럼 믿음의 안경, 하나님의 신뢰의 안경을 우리가 착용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크심과 보이지 않는 것들을 우리가 눈에 보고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 아람 군대가, 아람 군대 왕이 엘리사를 잡으러 옵니다. 엘리사를 잡아 죽이겠다는 마음으로 엘리사가 살고 있는 그런 지역의 마을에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말과 병거가 많은 군사들이 엘리사가 있던 그 성읍을 둘러싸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 이러한 상황에서 사환이 보고합니다. 엘리사님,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상황이 이렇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근데 엘리사가 미동조차 하지 않고 차분한 말로 사환에게 대답합니다. 우리 편 군대가 더 많다. 엘리사가 기도하면서 사환에게 믿음의 안경을 씌워줍니다. 그랬더니 정말 하나님의 군대와 불말과 불병거가 상상 초월하게끔 많은, 많음을 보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누르고 있는 세상보다 더 크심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요나단과 무기를 든 소년이 언덕에서 계곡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반대편 계곡에 올라가기 전에 서 있는 상황입니다. 반대편 언덕에서 그 한 소년과 한 사환, 한 사환, 그 요나단과 무기 든 자를 보게 됩니다. 어이구, 저기 두 명이 나왔네. 그러면서 어, 당연히 그 블레셋 보초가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구멍에서 숨었더니 두 명이나 나왔네 하면서 아마 깔보았을 것입니다. 히브리인이라고 놀렸던 것이 바로 그 어, 성경에서 히브리인이라고 얘기하면 보통 적군들이 이야기하면 깔보는 그런 어조입니다. 요나단은 표정을 구합니다. 내가 지금 언덕에서 내려왔는데 여기서 적군을 보면서 야, 우리가 올라갈까? 너네가 내려올래? 라고 물어봅니다. 너희가 내려오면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이 아니고 야, 올라와! 라고 하면 우리가 올라가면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표정을 그 구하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려오는 것도 힘들지 않, 않습니까? 올라가는 게 더 힘듭니다. 싸우기 전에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습니까? 어떤 것이 유리하겠습니까? 너희가 내려와.
싸울까 하는 게 더 유리하겠습니까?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야, 너희가 내려와, 여기서 붙자 하는 것이 더 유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표징은 우리가 올라가 가는 것이 하나님의 표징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막 가자는 것입니다. 조금이나마 유리한 전장에서 싸워야 되는데 불리한 전장에서 싸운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 때로는 우리가 배수의 진을 쳐야 된다는 것이죠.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하나님 외에는 우리가 기댈 의지의 대상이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늘 배수의 진을 치고 그렇게 우리의 삶의 영적 전투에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더 이상 세상을, 세상의 방법을 구하지 않고 믿음의 방법을 구하는 것이 진짜 믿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늘 십 절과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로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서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의 표징이 되리라 하고. 아멘. 요나단과 소년의 믿음으로 손발로 기어서 적군에 올라가서 산, 그 산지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하심을 선포하고 행동을 보였습니다. 성경에서 요나단의 무기든 자를 그냥 한 소년으로 얘기하고 있지만 여러 주석에 보면 다윗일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신뢰가 있을 때 우리가 행동을 하지 않습니까? 믿음의 신뢰가 있을 때 우리가 즉 하나님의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은 전인격적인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고 전인격적인 모습으로 우리가 그 믿음을 표출해야 됩니다. 전인격적이라는 것은 지정의를 말하는 것인데요. 믿음은 우리의 전인격적인 지정의가 동반되는 것입니다. 지는 우리가 지식이지 않습니까? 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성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우리가 매번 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탐독하고 성경에 관련된 책을 탐독하고 그리고 세상의 지혜자들이 썼던 여러 가지 역사와 철학과 여러 가지 기술들을 여러 가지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알아야지만 올바르게 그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을 알고 거기에 대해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면 다 된다는 분들이 가끔씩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누구에게 기도하는 것입니까? 그들이 말합니다. 하나님께요. 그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잘 아십니까? 그랬더니 성경에, 성경에 근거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알려주십시오 하니까 대부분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알지 못하는 신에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우리의 그 지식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그 이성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들이 자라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정입니다. 정. 뜻정자입니다. 초코파이에 나와 있는 그 정입니다. 마음이라는 거죠. 그 마음은 뭡니까? 우리 감정을 다해서 드리는 겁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우리의 감정을 쏟아서 손을 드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찬양할 때, 기도할 때 손을 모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려는 우리의 감정과 우리, 우리의 그, 우리의 마음의 뜻을 다 표현하는 것이 그 감정이고 그것이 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의지 않습니까? 의지. 의지는 행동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실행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하심을 믿고 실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과 그 모든 것을 수반해서 우리의 행동이 일어날 때 올바른 믿음의 결과들이 우리에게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가슴만 뜨겁고 행동만 있다고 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을 등한시한다면 위험해질 수 있고요. 오히려 그 반대도 동일하게 지식만 몰두한다면 그 역시 올바른 믿음이 아닐 것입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알았고 하나님이 하실 것을 표징으로 구하고 적진에 기어 올라가는 믿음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 가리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이십 명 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의 크심이 세상보다 크게 느껴질 때, 크게 우리가 고백되어질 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승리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성경 주석에 보니까 이 떨림은 이 땅의 진동은 하나님의 진동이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뒤편에 쭉 읽어보면 하나님이 하심으로 블레셋 사람끼리 저희들끼리 저들끼리 싸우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중지란이 일어나게 된 거죠. 하나님의 일하심을 건너편 이스라엘 진영에서 다 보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이것을 보고 전쟁의 승패는 힘과 무기와 말과 그 어떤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숫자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에 달려있음을 다 보았던 것이죠. 요나단의 활약에 더불어서 사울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오, 저 건너편에 자기 아들과 한 무기든 병사 한 명이 두 명이 올라가서 단기 필마로 많은 사람들을 쳐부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땅이 진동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것을 본 아버지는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런데 사울 왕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전쟁 중에 금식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종교화, 종교화시켜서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그러한 일들을 저지릅니다. 예전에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쟁할 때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다가 법궤가 빼앗겨버리는 사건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동일하게 사울 왕이 야, 법궤 가져와. 그리고 전쟁 중에 금식해. 단순하게 하나님을 종교화시켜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런 일들을 저지르게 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사무엘이 떠났지 않습니까? 사무엘이 떠난 자리에 사울이 사람을 부릅니다. 누굴 불렀을까요? 삼 절 말씀을 보면 사울이 택한 사람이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십사 장 삼 절입니다. 시작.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그는 이가봇의 형제 아히둡의 아들이요 비느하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었던 엘리의 증손이었더라. 백성은 요나단이 간 줄 알지 못하니라. 누굴 불렀어요? 엘리의 증손, 엘리의 아들의 아들을 불렀다고 얘기합니다. 엘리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아들들, 그의 손자들을 불러서 제사장의 임무를 맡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버림받은 자손들을 불러서 사무엘의 대체자로 임명시켜버립니다. 버림받은 제사장의 가문, 버림받은 왕들이 모여서 작당 모의를 했다면 결과가 뻔할 것입니다.
십사 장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십사 장 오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절, 시작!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버림받은 제사장의 가문을 모으고요. 그리고 자기 눈에 봤을 때 힘 좀 세게 보이고 덩치가 크게 보이고 전투력이 있어 보이면 다 불러 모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쟁은 사람의 힘과 전략과 무기 어떤 것에도 그것을 통해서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사울은 가는 곳마다 힘 좀 센 사람을 불러 모았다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세상이 더 크게 느껴졌다는 것입니다. 두려웠던 것입니다. 블레셋이 너무나도 크고 두려웠기 때문에 그것을 많이 하기 위해서 힘센 사람을 불러 모았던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스펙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좋은 대학을 나와야 되고 좋은 스펙을 가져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야지만 성공하고 남들에게 인정받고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스펙은 기계의 사양을 뜻하는 specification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기계의 사양을 의미합니다. 더 좋은 업그레이드된 버전, 다른 제품이 가지지 못하는 기능을 스펙이라고 합니다. 이런 카메라가 나왔는데요. 그 다음 버전이 몇 달 전에 나왔습니다. 더 좋은 기능으로. 근데 더 스펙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스펙을 하나 더 중요하게 여기고 그리고 스펙을 하나 더 준비하는 것보다, 물론 그것이 필요 없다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우리의 신뢰의 대상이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운행하시는 그 절대자를 우리가 놓치지 않고 그분을 신뢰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매번의 선택을 합니다. 남들이 숨을 때 요나단과 그의 무기든 자 두 명이 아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왔습니다. 세상이 다 이 길로 가져갈 때 이런 스펙을 가져야 된다고 하고 이러한 길로 가야 된다고 하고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고 하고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해야 된다고 하지만 그렇지 않다. 우리가 기댈, 우리가 의지하고 기댈 곳은 말씀과 하나님밖에 없다.
이것이 더 확실하고 중요하고 우리가 더 깊이 생각하고 더 중요하시, 중요시 여겨야 되는 하나의 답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맛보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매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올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 고심하고 참 결, 결단하기 어려운 순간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반드시 결단을 내려야 하는 순간순간마다 올바른 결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때마다 세상 사람들이 그것이 아니다라고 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맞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스펙을 쌓는 것이 아니라 실력을 쌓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것도 우리가 준비하고 해야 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이 더 우리의 우선 순위임을 깨닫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께